드디어 궁극의 모습을 드러내는 프리저. 이전 모습과 다르게 담백해진 비주얼. 차원이 다른 기가 느껴지는데 그렇게 최종 변신을 한 프리저는 바로 덴데를 죽여버립니다.
約束でしたよね。
약속했던 지옥보다 더한 공포를 맛보여주겠다는 프리저.
地獄以上 の恐怖を見せ
피콜로를 필두로 지구전사들이 먼저 공격하는데
バカ野郎、後ろだ。
덴데를 죽였던 공격을 오반에게 날리는 프리저. 이를 본 베지터가 오반을 구하고 갑자기 근거 없는 자신감이 오른 베지터. 죽다 살아난 자신이 슈퍼사이야인이 됐다고 생각하는데 슈퍼사이야인이라는 말에 반응하는 프리저.
相変わらず冗談きついね、君は。